아니 아버지 약속이 다르잖아요. 아니 갑자기 일반 사원으로 출근하라뇨. 아 제가 외국 유학 갔다 오면 계열사 중에 저 하나 주신다 그랬잖아요.
너 외국 유학 보내줬더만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사고만 치고 에?
아니 그거 아,
너 안 되겠어. 너 말단 사원부터 시작해서 제대로 일 배우도록 해.
아니 아버지 제가 회장 아들인 거 얼굴 다 알려져 있을 텐데 제가 어떻게 말단부터 시작합니까?
아이고 아이고 아주 뭐 연예인병 나셨네 아주.
아,
이사지나 네 얼굴 아니야. 누가 네 얼굴 아니야. 그리고 내가 너 회장 아들인 거 비밀로 하고 일반 사원들하고 똑같이 일할 수 있게 내가 다 조치해놨어. 걱정하지 마.
아, 아무리 그래도 아버지 제가 어떻게 말단 사원
시끄럽고 예? 아빠 회사 물려받고 싶으면 아빠가 시키는 대로 해.
아 쪽팔리게 여기로 출근해야 돼 또.
야, 네가 이번에 들어온 신입이야?
예, 예. 아,
야, 네 말투가 왜 그러냐? 야, 너 손 안 빼? 뭐 하는 거야? 너 사회생활 안 해봤어?
아직 그게 아니고요. 아,
야, 진짜 상사들 오면 잘해, 어?
아 예.
어, 과장님, 오셨습니까?
어, 어, 어. 뭐야 이 그지같이 생긴 새끼는.
야, 그지라니.
어?
뭐요? 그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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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이 새끼가 지금 말대꾸를 잘라줄 거야 인마?
아, 야, 그냥 그게 아니라.
어?
야, 야, 신입, 눈 풀어.
뭐야 저 눈 땡그랗뜨고 새끼가 왜?
아,
아, 예.
아씨.
과장님, 저 이번에 들어온 신입인데, 저희 홍보팀 아시잖아요. 새로 들어오면 무버트가 다 나가고.
아 그래.
아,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잘 좀 키워보죠.
그래 그래 그래.
네.
아이고 진짜 왜 이렇게 찐따 같은 놈 다 들어오는 거야. 씨.
아, 저도 힘들어요. 저 신입 좀 잘 키워봅시다, 진짜.
아휴 좀 심싸움 환영이나 하게 저 가서 과자나 커피 좀 사.
네네. 네. 알겠습니다. 저 법인카드 주십시오.
네 돈으로 사와 이씨.
아니, 법인카드인데 왜 제 돈으로 삽니까?
아이 법인카드 내가 어제 친구들하고 룸사롱 가서 좀 긁었어.
네.
어? 오늘은 좀 아끼자.
아니, 법인카드를 그렇게 사적으로 쓰시면 어떡합니까?
야 이 새끼야. 내가 움직이는 게 곧 회사가 움직이는 거야. 어?
아니, 그래도 그 법인카드.
에헤. 잘리고 싶냐?
아, 아닙니다.
어? 돈 벌기 싫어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새끼야 빨리 갔다 와.
알겠습니다. 야, 야, 신입! 오늘 긴장 많이 했을 텐데, 너 환영이다.
예, 예.
많이 먹어. 먹어, 먹어.
아, 근데 대리님.
응.
아니, 우리 회사 과자는 하나도 없고, 다른 회사 제품밖에 없잖아요.
야, 과장님이 저 우리 회사 과자 안 좋아하셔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지금 여기 회사인데, 이렇게 다른 회사 제품을 홍보팀이 여기서 먹는 게 말이 돼요?
야, 가만 있어. 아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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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우리 회사 과자가 과자냐? 어? 맛대가 더럽게 없어갖고, 씨. 내가 과자를 사는 순간은 소비자야, 새끼야. 어? 내가 맛있는 거 먹을 권리가 있을 거 아니야? 아니야?
아, 그래도 이건 아니죠. 회사 안에서 다른 회사 제품을 먹는 게 어딨습니까?
어, 이 새끼가 지금, 씨.
야, 하루 출연해 이 새끼야. 야, 너 뭐야? 어? 야, 너 집에 돈 많아? 에? 너 학벌이 좋냐?
아,
아니 뭐 씨, 뭐 회장 아들이라 돼? 뭐야 이 새끼야 이거? 와, 나 기분 잡혀. 야, 됐어, 야 됐어. 야, 아니 치워 이거 치워, 다 치워.
아이 과장님, 아이, 에?
야, 너 꼴도 보기 싫어 꺼져.
아니 꺼지라뇨.
꺼져 이 새끼야.
신입.
말 듣고 이 새끼야 이제.
아 과장님, 과장님. 아 신입.
아, 나 이 새끼 이거 진짜.
빨리 가 있어. 빨리 가 있어. 빨리 빨리.
아,
가 있어.
버릇없는 새끼 저거. 씨.
아 과장님, 아, 제가 아 과장님 제가 제가 잘 가르치겠습니다.
가정교육을 못 받았어 새끼가 저거. 씨. 아, 됐고 다 치워.
예, 예, 다 치워버리겠습니다 이거.
이거 다 내 차에 넣어놔.
차예요? 예, 예, 알겠습니다.
뒷좌석에 넣어놔. 아, 나 우리 회사 그 신제품 유기농 과자.
예, 예.
야, 이거 또 맛대가 더럽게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씨. 어떻게 또 맛있다고 구라치면서 팔아먹냐?
아, 저 과장님. 아, 저희가 홍보팀인데 저희 스스로가 맛없다고 생각하는 과자를 소비자들한테 파는 거는 소비자를 기만하는 행위입니다.
미쳤냐 너? 어? 어디서 말 대꾸야 이 새끼야. 아, 나 이 새끼 예전부터 왜 이러지? 야, 너 회장 아들이라 돼? 어? 이 새끼가 진짜 조용히 찌그러져 있어 이 새끼야.
아이, 하...
아, 기분 나쁠라네 좋은 날 진짜.
아,
아, 나, 나, 아이디어 뭐 없어?
아, 뭐 저희 뭐 원래 하던 대로 여자 아이돌을 홍보 모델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 어, 어, 괜찮아. 이거 뭐 좀 인기 있는 애들 그래, 그래.
예, 예, 예.
맞아. 어. 좀 비싼 애들로 해갖고 어, 좀 하면 되겠다, 맞아.
네네네. 예, 알겠습니다.
야, 너는 뭐 아이디어 있냐?
요새 유튜브 시대 아니겠습니까? 유튜브 유명한 인플루언서 한 네다섯 팀을 섭외를 해서 공격적으로 인터넷 마케팅을 하는 게 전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
족같은 소리를 하네 이거. 아유, 새끼.
예?
똑같은 아이디어를 내냐 새끼야. 그걸 누가 보겠냐 임마. 어? 관종들이라 보이 새끼야. 우리의 주 타깃층이 누군데? 아, 아 됐어. 입 아프다. 어? 이거 보지 않은 새끼한테 진짜 뭘 가르치겠냐. 배운 것도 없는 새끼. 아 됐어. 야, 부장님, 부장님. 네, 저,
안녕하십니까.
어, 이과장.
예.
어, 그 신제품 홍보 어떻게 되고 있어요?
아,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여자애들 섭외해서 공격적으로 홍보하려 합니다.
에헤, 그 너무 식상해요. 뭐 다른 아이디어 없어요.
그죠? 좀 식상하죠? 아, 나 이게 이동진 대리가 된 아이디어인데 저 정말 식사에서 그만하라고 했는데 제발 채택 좀 해달라고 진급하려고 이 새끼가. 아, 참.
에헤, 그 다른 아이디어 좀 내봐요.
요즘 인터넷 시대 않습니까? 인플루언서들이나 유튜버들 몇 팀 섭외해서 인터넷으로 공격적으로 마케팅하는 거 어떻습니까?
바로 그거예요. 이야, 이 과장 대단한데요?
그렇습니다.
이거 누구 아이디어예요?
아니 당연히 제 아이디어죠.
이야, 역시 이 과장이야.
제가 또 시대를 읽을 줄 알지 않습니까? <laughs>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, 이 애사심 너무 예뻐요. 이거 바로 진행시켜!
아, 제가 항상 회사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? 저희 회사 과자만큼 맛있는 과자 어디 있습니까? 전 국민이 먹어야죠.
이거 바로 진행시키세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과장님! 아니, 이거 제가 낸 아이디어 아닙니까? 제가 아이디어 냈을 때는 별로라면서요!
아이 나 이 새끼야. 야, 너 홍보팀이지? 네 아이디어가 결국 홍보팀 아이디어고 홍보팀 아이디어가 내 아이디어 아니야 이 새끼야! 에이 이 새끼가 진짜 이렇게 몰라 뭘! 에이씨. 그 인플루언서들 촬영 현장 잘 다녀왔어?
예, 다녀왔습니다.
촬영은 잘 진행되고 있고?
예, 이제 편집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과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제가 현장에서 알아봤는데 그 인플루언서 세 팀, 각 팀당 출연료가 500이더라고요. 세 팀 합치면 1,500입니다. 그리고 프로덕션 총 제작비가 1,500, 합치면 3,000입니다. 근데 저희는 여기 총 제작비가 1억이 지출됐다고 적혀 있습니다. 7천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
너 촬영 현장 갈 때 택시 타고 왔지?
예.
야 맛있는 거 먹으러 밥값 줬지?
예.
그거 다 경비에 포함되는 거야.
과장님, 그렇게 해봤자 그 몇만 원 되지도 않고요. 여기 경비는 따로 처리돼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의상비, 스튜디오 대여비 다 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왜 제작비가 이렇게 나오냐고요? 7천만 원이 차이 나는 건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?
야, 야, 야. 네가 모르는 과장급 이상의 경비 처리가 다 있어, 임마. 어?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리베이트 받으신 거잖아요, 지금.
리베이트?
아니, 한두 푼도 아니고 7천만 원은 너무하잖아요, 지금.
야, 회사에는 관역이라는 게 있어. 어? 나도 다 선배들한테 배웠어. 어? 알았냐? 그래. 너 왔다 갔다 하느라 좀 고생했다. 땀 좀 흘렸지? 100만 원 정도 챙겨줄게. 어?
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? 한두 푼도 아니고 지금 7천만 원이라고요. 이거 구속감입니다, 이거.
아, 이 새끼 미쳤나? 100만 원 받기 싫어? 어? 100만 원 준다니까 싫어? 아, 이 새끼가 이거 무슨 싸가지 없는 짓거리야, 임마, 어? 100만 원 받을래, 안 받을래? 아, 안 되겠다. 어, 태도 보니까 주기도 싫다. 아이씨, 미친 새끼.
아, 과장님! 아니, 아버지 부르셨어요?
몇 달 동안 고생했다. 뭐 일 할만했냐?
아우, 이게 실제로 출근해보니까 어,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르더라고요. 왜 아버지가 말단부터 배우라고 했는지 아, 이제는 좀 알 것 같습니다.
그래, 너 그 빡친 놈 밑에서 엄청 고생했다고 내가 소문 익히 들었다.
예. 아, 아니에요. 예.
내일부터는 부사장으로 발령 내줄 테니까 그 사장 밑에서 회사 경영 잘 배워봐.
아, 아버지 진짜요? 부사장이요?
그래.
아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어, 사장님 오십니까?
그래, 여기가 홍보팀이야.
예, 그렇습니다.
어, 오늘 말이야, 그 내 밑에 부사장이 한 명 새로 와.
예.
근데 그 부사장님이 그 회장님 아들이야.
예.
아, 예, 예.
예, 그래서 이따 부서 돌면서 그 인사할 텐데, 그때 좀 확실하게 좀 모시라고.
예, 알겠습니다.
알겠어?
예, 알겠습니다.
그래, 그럼 수고.
예, 안녕히 계십시오.
아, 부사장님이 오시는데, 와.
야, 부산으로 오신다는데 김대범 씨가 있어.
아, 대범 이 새끼 이거 출근 안 한 것 같아요.
아이, 나 부산으로 오신다는데 이 새끼야 늦고 씨. 죽여버려, 이 새끼.
아, 씨.
야! 그 새끼 보이면 머리끼리 잡고 데리고 와.
예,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
빨리!
예, 알겠습니다.
아, 야, 이 미친 새끼 진짜, 이씨.
아, 씨.
어? 야, 야, 이 새끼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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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야. 야, 부산으로 오신다는데 어디 갔었어, 이 새끼야!
아이씨!
어이씨.
이 과장님, 지금 이게 뭐 하는 겁니까? 예? 이거 폭력이에요, 폭력!
아, 나 이 버릇없는 새끼야, 진짜! 어, 전문이 없습니까?
음, 이 과장.
예.
지금 부사장님에게 인사 안 드리고 뭐하나?
하, 그렇지 않아도 지금 부사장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
허허, 기다리긴 뭘 기다리나? 지금 옆에 계시잖아.
예?
허, 나 이거 답답하네, 이거. 옆에 있는 분! 여기 회장님 아드님, 김대범 부사장님 옆에 계시잖아.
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?
하, 이거 말귀를 못 알아듣는구만. 지금 이 과장 옆에 있는 분! 이분이 김대범 부사장님이시라고. 어? 알아들었나?
예, 예.
그러니까 잘들 모셔줘.
아.
알았어? 회장님 아드님이셔.
네, 알겠습니다.
난 가보겠네.
예. 예, 안녕히 가십시오.
부장님 가보겠습니다.
야, 들어가세요. 예. 아.
야, 이 뭐야? 어? 너 정체가 뭐야?
아, 이 과장님. 아니, 그 부사장한테 야라고 해도 되는 겁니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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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과장님은 하셔도 되지. 뭐, 방금 부사장 머리끄댕이도 잡으신 분인데, 뭐, 야라고 못하겠어요? 예?
아니, 그건 <laughs> 좀 오해가 있었습니다.
<laughs> 오해가 있었다?
예, 그렇습니다.
아니, 저는 우리 이 과장님한테 배운 게 너무 많아요. 아니, 처음에 제가 왔을 때, 아, 자꾸 저한테 시비 거시면서, 너 회장 아들이야? 이렇게 계속 물어보시길래, 아, 제 정체를 눈치채고 계신 분인 줄 알았더니, 그건 또 아니더라고. 아니, 회장 아들 앞에서 우리 회사 가자 맛대가리 없다고 그렇게 얘기는 안 할 테고, 그리고 회장 아들이 보고 있는데, 그렇게 7천만 원이나 회사 돈 횡령하진 않을 테고, 아, 그래서 내가 회장 아들인 건 진짜 모르고 있구나. 아, 그래서 내가 진짜 사원으로서 많은 걸 제대로 배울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했어요.
부장님, 저 자르지만 말아주십시오. 예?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이 과장님 무슨 말씀이십니까? 이렇게 능력 있는 분을, 아, 왜 자릅니까, 저희가?
예, 정말이십니까?
예.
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능력 있으신 분이니까 좋은 곳으로 제가 이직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? 국가에서 모든 걸 지원해주는 그런 곳으로 제가 이직시켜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.
고맙습니다. 아, 저 어디입니까?
아, 그러니까 이제 법무부에서 관리하는 곳인데, 그러니까 하루 그 삼시세끼 다 나오고, 또 이불도 기가 막혀.
예.
법무부 마크가 딱 찍혀 있는 거. 거기서 자고 규칙적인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도 되고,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. 어, 교화가 되는 그런 시설인데, 정말 아주 좋은 곳이니까 거기 이직 준비하세요. 네.
아, 저, 부장님 죄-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진짜 회사 열심히 열심히 회사 회사를 위해서 희생하겠습니다.
아, 희생하시겠다고.
죄송합니다. 예 그렇습니다. 예.
예, 알겠습니다. 뭐 이제 바로 준비할 테니까 내일 짐 싸시고 어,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저, 아, 저 부장님.
예. 네, 그럼 그렇게 알고 가겠습니다. 예.
아, 저 부장님 죄송합니다. 아니 7천만 원 안, 안 썼습니다. 부장님 7천만 원 있어요. 예! 7천만 원 돌려드릴게요. 예, 부장님. 7천만 원 있다니까요, 부장님.